안녕하세요. 러블리 다육맘입니다. 이제 그리대에 있다가 집안으로 철수해 가지고 들어온 아이들 막 닥치는 대로 놔뒀다가 이제 좀 정리를 좀 했어요. 정리를 했는데 좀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정리대 중간 칸에 있는 아이들입니다. 우리 다른 집 라울들은 이쁘기도 하고 잘도 색감도 나고 하던데 얘는 장소가 좁은 관계로 한 번도 바깥에 노숙을 못 나갔어요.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완전 푸른둥이랍니다. 푸른푸른요. 이 아이는 라우인데 예뻤어요. 예뻤는데 실내에 들어왔더니 그 미모가 조금 덜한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. 지금 기둥에 그늘이 딱 지네요. 그늘이 지고 나니까 별로 어둡게 보이네요. 저는 이 꼬지 해가지고 성공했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었는데 이 아이가 샴페인인데 진짜 유일하게 이 꼬지 성공했는 아이가 이 아이랍니다. 이 꼬지 성공 샴페인요. 이 아이도 샴페인입니다. 이 아이는 뮤즐리 라오이어, 그리고 라울. 이 아이도 샴페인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원종 콜로라타. <clears throat> 이 아이는 도테랑이에요. 도테랑. 도테랑 지금 귀찮아서 화분 분갈이를 안하고 사왔는 포트 그대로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 뒤에 있는 뒷줄에 있는 아이들은 전부 라울 군단입니다. 근데 라울이 너무 미워요. 다른 집 라울들은 이쁘던데 저희 집 라울은 정말 미워요.
이 아이는 피치스 앤 크림. 피치스 앤 크림이요. 이 아이도 노숙하고 있을 때는 예뻤는데 집안에 들어오고 나서는 이렇게 덜 예뻐, 이렇게 점점 이제 잎장이 벌어지기 시작하네요. 딱 야물게 따글따글 하던 아이가 이제는 벌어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크림티. 그리고 이 아이는 콜로라타 디렌테. 그리고 이 아이는 멕시코 자이언트. 그리고 이 아이는 멀로. 멀로가 굉장히 다져졌어요. 이 아이는 수련. 이 아이도 멕시코 자이언트. 도테랑요. 이 아이가 도테랑. 위에 있는 아이들은 샴페인. 그리고 이 아이는 마디바. 마디바 지금 햇빛을 한쪽으로만 봐서 그런지 아이가 지금 삐딱하게 지금 돼 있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을 모르겠어요. 이름표가 있었는데 여기저기 옮기다가 이름표가 빠졌나 봐요. 그래서 이름은 모르겠습니다. 이 아이는 루츠. 루츠요.
밑에 칸에 있는 아이들도 한번 보겠습니다. 화이트 그린인데 이 아이들이 다른 집에 소개되는 아이들은 분지되는 아이들이 있던데 우리 집 얘들은 왜 아직 분지를 안 할까요? 아직 분지를 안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저희 집 정리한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 오늘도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